자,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삼백구십일 장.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자, 신앙 고백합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느헤미야 육 장입니다. 자, 느헤미야 육 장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들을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 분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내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러 여선지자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느헤미야 사 장에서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하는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에게 이 도비야와 산발랏의 외적인 위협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오 장에서는 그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성벽 재건의 일들을 열심히 내던 이 유다 백성의 내부 안에 서로 갈등하는 문제들, 돈을 먹고 사는 것 자체가 어려워서 귀족들에게 돈을 빌림으로 이자가 너무 많이 불어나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자녀들이 종으로 이렇게 잡혀가고 하는 그런 이 내부적인 갈등 문제를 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에서 느헤미야는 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모든 문제를 처리하고 성벽 재건의 이 일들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 장에 와서는 적들의 이 육 장에 와서는 지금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는 상황인데도 마무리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적들의 음모와 공격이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한테 뭘 가르쳐 주는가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게끔 끈질기게 방해하는 사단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런 사단의 방해 공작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요, 시작 때부터 끝까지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단의 공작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처했는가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우리가 붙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느헤미야는 대적들의 방해 공작과 내부 갈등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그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하고 유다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일을 열심히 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늘 육 장 일 절에 오면 어, 성들끼리 각자가 이렇게 일을 분담을 시켰는데 그 성들이 다 연결돼 가지고 어, 틈이 없을 정도로 전부 다 연결되고 이제 성벽이 완성이 되면서 하나 남았는 거는 뭐냐면은 문만 달면 된다. 문짝만 달면 되는 그 일만 남았습니다. 문짝은 뭐 우리 같이 작은 문이 아니라 큰 문이기 때문에 성을 열고 닫는 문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협동해서 그렇게 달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문만 달면 이제는 성 이 전체가 완전하게 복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보를 접한 대적들이 이 마지막 일을 막기 위해서, 마지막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느헤미야에게 제안을 한 가지 합니다. 이 절에 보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오노 평지는 지금 예루살렘에서 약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조용하게 우리 좀 만나자 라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느헤미야를 죽이려는 의도입니다. 지금 느헤미야와 그의 부하들이 무장을 하고 지금 예루살렘의 모든 일들을 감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면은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무장 있는 사람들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루살렘 밖으로 느헤미야를 유인을 해서 잠깐 이야기 좀 하자 하고 유인을 해서 그래서 오면은 제거하려고 그렇게 지금 만남을 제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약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오노 평지에서 우리 만나자라고 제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어, 이 대적들의 음모를 어, 파악했던 느헤미야는 만나자는 제의를 한마디로 딱 거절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를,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단하게 하고 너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 이 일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일 놔두고 내가 너 만날 일 없다, 안 간다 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호하게 거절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만남을 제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만나자라는 그런 내용으로 계속 부탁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느헤미야가 동일하게 나는 이거 끝낼 때까지는 만날 일 없다, 나는 하나님을 해야 된다 라는 것으로 그렇게 거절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다섯 번째 산발랏이 봉하지 않은 편지에 느헤미야의 반역에 대한 여러 소문들을 언급하면서 만남을 제안하는 그런 편지를 써 보내옵니다.
당시에 모든 어, 공식 문서는 종이에 쓴 다음에 그 겉을 끈으로 묶고 도장으로 날인해서 단단하게 봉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전달 과정에서 누가 그 편지의 내용을 읽거나 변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끈을 묶고 방지, 아, 이 도장을 찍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어, 뭐 이렇게 총신 신대원 입시를 위해서 어, 저한테 추천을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추천을 뭐 해주겠다고 했는데, 어느 날 월요일 아침에 전화 와가지고, 그런데 총신대에서 요구하는 방식대로 해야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그 총신대에서 요구하는 방식이 뭐냐고 했더니 그걸 공문을 보내왔는데 보니까 총신에서 요구하는 문서 안에서 묻는 말로 다 대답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밑에 이렇게 어, 직인을 찍고 본인의 서명 날인을 하고, 그리고 어, 나중에는 봉투에 넣어가지고 봉투를 아래 위로 전부 다 이렇게 서명 날인을 하고 이렇게 봉인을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안 되면 이거는 추천서로서의 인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제가 다 써가지고 날인도 하고 거기에 도장도 찍고 그리고 그 위에 테이핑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우편 속달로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렇게 누군가가 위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게끔 하기 위한 그런 내용으로 지금 했는데, 그게 일반화되어 있는데 지금 일반화되어 있는 거기에 일부러 이렇게 봉하지 않은 편지 내용을 그렇게 전달해서 이 느헤미야에 가져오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봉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가져오면서 이렇게 읽어보게 되는데, 그 내용 속에는 어 이렇게 백성들 사이에서 느헤미야에 대한 이 안 좋게 생각하게끔 만드는, 왕이 되려고 한다, 반역하려고 한다 라는 그런 내용의 글들을 거기에 막 써놨던 겁니다. 육 절을 보면 이럽니다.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을 읽게 만드는 거는 이 내용을 느헤미야한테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느헤미야에게 전달되는 과정에 백성들이 읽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에 동참을 하면 다 역모죄로 다 걸릴 수 있다, 조심해라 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그리고 느헤미야한테는 백성들에게 소문이 다 났기 때문에 지금 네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 백성들이 어, 다른 사람들이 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 내용이 어, 이 바사의 왕에게 소, 귀에 들어가면 분명히 어, 너는 이제 어, 처형된다. 그러니까 내가 살 길을 내가 마련해 줄 테니까 만나자. 다시 만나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요즘 말로 하면 어, 가짜 뉴스를 지금 인터넷에 막 퍼뜨리는 겁니다. 가짜 이 뭐 뉴스처럼 뭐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야말로 악성 루머나 그런 전혀 아닌 그런 내용을 비방글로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진짜 사, 이, 이 사실이 왕의 귀에 들어가게 되면 즉각 역모죄로 처형될 수 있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생명의 위협을 느꼈더라도 성전 건축을, 아니, 성벽 건축을 중단하고 산발랏 만나러, 이거 왜 이런 소문을 내냐 하면서 이제 이야기하러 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발랏의 의도가 그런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간단한 말로 그냥 한마디로 그냥 끝내버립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느헤미야는 산발랏의 모함에 대해서 일일이 변명하거나 흥분해서 자기를 변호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일을 중단하는 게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해도 나는 중단 안 한다. 나는 내 할 일을 한다. 라는 그런 어, 어, 의도로 그렇게 대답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보면 의도를 알았습니다. 구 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이 정도 하면은 이제는 마음이 피곤해서도 힘들어서라도 중단할 거다라는 그런 내용의 의도를 가지고 자기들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이렇게 어, 그들이 원하는 대로 내가 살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을 감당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꾸 이런 소문이나 이런 내용으로 힘 빠지게 하니까 느헤미야 하는 일은 뭐냐면 구 절 하반절에 보면 기도를 합니다. 무슨 기도를 하는가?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 내 손을 힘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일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 빠지게 하는 모든 방해 앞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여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일을 맡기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맡기신 하나님께서 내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이 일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주신 그 힘으로 성벽 재건의 마지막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어, 선지자를 어, 선지자가 갑자기 두문불출을 하면서 안 보이는 겁니다. 옆에서 기도하고 같이 힘을 실어야 될 선지자가 안 보여요. 그래서 선지자의 집에 찾아갔더니 갑자기 어, 이 산발랏이 사람 이 암살자 보내가 당신 죽일 거다. 빨리 어, 외소에 들어가서 숨어라. 숨어서 목숨 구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느헤미야가 내가 그 목숨 구하려고 마음먹었으면 내가 일찌감치 포기했지. 그래서 나는 그럴 마음 전혀 없다 라고 대답을 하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이게 선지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나한테 전해주는 게 아니라 산발랏한테 뇌물 먹고 이렇게 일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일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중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렇게 마치 기도해서 응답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야기하는 선지자들의 이야기인 것처럼 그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더 이상 듣지 않으려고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이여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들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면서, 그러면서 느헤미야가 그렇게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산발랏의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거절하고 악성 루머에도 이렇게 힘을 달라고 기도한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 뭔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뭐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서 맡긴 일, 그 일 감당한다. 그게 느헤미야의 일차적인 마음이고, 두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이 자기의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이 사단의 방해다라는 사실을 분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느헤미야는 자신이 예루살렘에 왔던 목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서 일하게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그 목적, 거기에 집중을 했다는 겁니다. 목적이 분명하면요, 해야 할 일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다른 일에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아요. 우리가 자신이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내가 집중해야 될 일이 뭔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 뭔가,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적들의 집요한 방해가 있을지라도 개의치 않고 오로지 그 일을 감당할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만 우리가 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 뭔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이 뭔가, 그걸 내가 묵상하고 그걸 붙들고, 그리고 그게 확실하면 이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사단이 우리의 마음에 여러 가지 걱정거리도 주고 때로는 여러 가지 문제도 만들어주고 하지만 거기에 내 시간을 허비하고 거기에 내 마음을 쏟으면 결국에는 내가 해야 될 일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내가 확실하게 하라는 이, 이 내용이면 내가 나머지 일들은 다 이게 끝날 때까지 내가 미루겠습니다. 내가 다른 모든 것들은 이걸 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거리인 줄 알고 내가 다 무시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내가 한눈 팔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이 하루를 살아가요. 그렇게 살면 이 하루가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삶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어, 삼십 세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어요. 삼 년을 살았습니다. 삼 년을 살고 난 다음에 어, 공생애 사역 삼 년을 마치고 난 다음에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운명하시면서 마지막 말이 뭐였냐면 내가 다 이루었다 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면서 그 아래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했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다 이루긴 뭐 다 이루어. 지금 일찍 죽으면서 죽는 가운데 뭐 했는 일이 뭐 결혼을 해봤나, 사업을 해봤나, 뭐 이렇게 가정을 꾸려봤나, 뭘, 뭘 다 했다는 말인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다 이루었다고 이야기할 때는 뭔가 뭐 사업도 하고 뭔가 가정도 이루고 뭔가 또 이렇게 문제도 풀어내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 사명이 내 삶에 집중이 되면 사명을 다 이루면 다 이룬 게 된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겼던 그 사명, 그 사명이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일이 예수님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다 마무리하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사명의 일에 대해서 내가 집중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기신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열심히 감당한다면 그 일에, 그 일이 완성되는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께서 맡기신 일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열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에 집중하면서 여러 가지 영적인 방해거리에 영적 분별을 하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눈을 뜨면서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긴 일들을 감당하려고 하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의 그 길을 가지 못하게끔 여러 가지로 방해하고 하나님, 아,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멈추게끔 유혹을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유혹거리 앞에서 우리가 반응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